안녕하세요, 이고잉입니다. 서킷이나 와인딩 자주 다니시는 분들은 아마 한 번쯤은 들어봤을 것 같아요. 대체 하중이동이 뭐길래 서킷을 다니거나 와인딩을 다니는 사람들은 하중이동 하중이동 하면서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말들이 많은 걸까요? 하중이동 뭔가 되게 좀 거창하게 느껴지잖아요. 근데 사실 뭐 천천히 살펴보면 별거 없습니다. 여러분들도 운전하면서 이미 느끼던 것들이고 지금 제가 드릴 설명도 그렇게 어렵지 않게 이해하실 수 있으리라 생각을 해요. 차의 움직임 중에는 이 롤링이나 이 피칭, 그리고 이제 이렇게 스핀하는 yawing이라는 이 세 가지 움직임이 있는데요. 운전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미 뭐 다 아는 내용일 거예요. 피칭은 가속하거나 감속하거나 할 때 이렇게 앞뒤로 움직이는 것을 말하고요. 롤링은 좌우로 핸들링 할 때 나타나는 움직임입니다. yawing은 차가 스핀하면서 생기는 움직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꺼줘야지. 그런데 이 하중 이동이라는 게 코너링 속도하고 대체 무슨 <laughs> 연관이 있는지를 한번 살펴봐야겠죠. 먼저 타이어에 대해서 설명을 안 드릴 수가 없는데요. 누구나 알다시피 타이어는요, 고무입니다. 힘을 주면 변형을 하는 점탄성 물질인데요. 평상시에 타이어와 지면이 닿는 모습이 이렇고요. 더 강한 힘으로 타이어를 눌렀을 때는 타이어가 찌그러지면서 지면과 더 맞닿게 됩니다. 컨택 패치, 즉 타이어와 지면이 서로 닿는 접촉 면적이 늘어나게 되는데요. 접촉 면적이 넓어지면 넓어질수록 traction의 양도 늘어나고 그게 바로 속도로 이어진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냥 쉽게 말해서 코너링이 빨라진다고 보시면 돼요. 타이어를 무게로 눌러야 한다고? 그럼 사람들은 여기서 아주 심플하고도 바보 같은 생각을 하나 하게 됩니다. 그럼 차량의 무게를 늘리면 되겠군. 여러분, 그냥 걸을 때하고 아주 무거운 짐을 지고서 걷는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어떤 게 더 쉽겠습니까? 차라고 뭐 별반 다르지 않거든요. 차도 무거운 거 잔뜩 실으면 힘들어 합니다. 무게로 컨택 패치 같은 거 늘려봤자 득보다 실이 더 많습니다. 멈출 때도 마찬가지예요. 가벼운 상태에서 멈추는 게 훨씬 더 쉽습니다. 쉽다는 이야기는 더 빠르게 멈출 수 있다는 이야기이기도 하고요. 누가 이런 바보 같은 생각을 하냐고요? 조금 결이 다른 아이디어긴 하지만 이런 생각을 했던 에프원 팀도 있었거든요. 칠십 년대에 여섯 개의 바퀴가 달린 포뮬러가 등장했고 앞 타이어는 뒷 타이어에 비해서 아주 많이 작았습니다. 결승에서 좋은 성적을 내기도 하긴 했지만 문제가 너무나도 많았어요. 일단 큰 뒷타이어에 비해서 앞타이어가 일 점 육 배나 빠르게 돌다 보니까 앞타이어가 쉽게 마모돼서 성능이 저하됐고 브레이크도 더 열심히 일하게 만들어서 쉽게 과열되기도 했습니다. 엔진과 서스펜션에도 문제가 생기고 aerodynamic을 개선하기 위해서 차체의 디자인도 변경했는데 더 무거워져 버리기도 했죠. 결국은 에프원에서 퇴출되고 말았습니다. 일반 운전자들에게는 다소 생소하겠지만 레이스 카에서는 흔히 볼 수 있는 rear wing이나 splitter, canard 이런 게 downforce를 발생시켜 주거든요. 컨택 패치를 늘려서 더 많은 traction을 확보할 수 있는 장치들인데요. 공도에서는 아무래도 인식이 별로 좋지는 않죠.
그리고 별로 필요하지 않기도 하고요. 어느샌가 양카의 이미지가 박히고 말았는데 사실은 모터스포츠에서 넘어온 엄청난 아이템들이긴 하거든요. 이런 장치들을 이용해서 downforce를 만드는 게 가능하고 더 넓은 컨택 패치, 더 빠른 코너링 속도를 만들어주게 됩니다. 제가 계속해서 강조하고 있는 게 하나 있죠. 바로 컨택 패치입니다. 지금까지의 예시들은 전부 차량에 변화를 주거나 튜닝을 해서 빨라지기 위한 아이디어들이었지만 사실은 아주 간단하게 코너링 속도를 높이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운전법을 바꾸는 것이죠. 다시 서론에서 언급했던 차량의 움직임, 롤링과 피칭으로 한번 돌아가 보도록 할게요. 가속을 하게 되면 차의 하중은 뒤로 움직이게 됩니다. 감속을 하면 앞으로 이동하게 되고요. 심플하죠? 브레이킹을 강하게 하면 할수록 더 많은 하중이 이 앞으로 이동하게 되어 있어요. 브레이크를 세게 밟아 보면요, 앞으로 몸이 더 많이 더 세게 쏠리는 걸 보면 쉽게 이해되실 겁니다. 브레이킹을 강하게 하는 만큼 앞으로 많은 하중이 이동하면서 앞 타이어를 꾹 눌러주게 되고 그만큼 컨택 패치가 늘어난 상황이 됩니다. 이 상황에서 이 조향을 하기 시작하면 더 빠른 코너링이 가능해지는 거죠. 하지만 여기서 한 가지 문제가 발생합니다. 풀 브레이킹을 한 채로 조향을 하면 차는 제대로 돌아나가지 못해요. 제동하는데 타이어 traction을 대부분 쓰고 있기 때문에 그 상태로 조향을 해도 선회에 필요한 traction을 확보하지 못해서 코너를 돌아나가지 못하고 앞으로 미끄러지는 understeer가 발생할 뿐이죠. 에이비에스가 있는 차량이면 에이비에스가 작동하면서 그래도 조금씩은 돌아나가겠지만 에이비에스가 없는 차라면 그냥 그대로 앞으로 쭉 미끄러지고 맙니다. 그럼 브레이크를 놓고 턴을 하면 되지 않겠나 라고 생각을 하게 되겠죠. 여기에서 브레이크를 어떻게 놓느냐의 문제가 또 발생을 합니다. 브레이크를 놨을 때의 하중 이동을 잘 생각해 보세요. 잘 이해가 안 되면 직접 차를 타고 해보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이긴 합니다. 강하게 브레이크를 했다가 한 번에 확 떼보세요. 그렇게 되면 하중은 순식간에 뒤로 넘어가게 되거든요. 일단은 제동하는데 traction을 쓰고 있지는 않으니까 그 상태에서 조향을 하면 선회 자체는 가능합니다. 하지만 느릴 수밖에 없어요. 브레이크를 떼는 순간 하중이 앞 타이어에서 뒷 타이어로 넘어가고요. 하중이 눌려있지 않은 앞 타이어와 지면의 접촉 면적은 앞서 설명드린 대로 상당히 많이 작아지겠죠. 그럼 어떻게 하면 되느냐? 여기서 이제 트레일 브레이크라는 테크닉을 사용해야만 하는데요. 트레일 브레이킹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면 십오 분은 또 넘게 시간이 필요하니까 예전에 제가 트레일 브레이킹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해 놓은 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브레이크를 한 번에 떼는 게 아니라 밟은 양을 서서히 줄여가면서 줄어드는 만큼 조향을 하면은 정지 마찰력에 쓰이고 있던 traction에서 룸이 발생하고 그만큼 조향에 사용할 수 있어서 코너링이 가능해지게 됩니다. 물론 아직 발에서 브레이크를 다 뗀 게 아니기 때문에 차의 하중은 앞 타이어를 계속해서 눌러주고 있는 상태가 될 거고 더 많은 컨택 패치, 즉 더 빠른 코너링이 가능해지는 거죠. 코너의 진입 단계에서는 강하게 했던 브레이킹을 서서히 릴리즈하면서 스티어링 휠을 돌려 조향으로 바꿔주고 코너의 탈출이 나오기 전까지는 외측 타이어 앞뒤가 모두 같은 하중을 유지할 수 있게 엑셀 컨트롤을 해주면 됩니다. 그렇게 되면 코너링을 하는 중간 과정에서 차의 자세를 안정적으로 유지할 수 있고 코너의 탈출구가 보였을 때 더 힘차게 가속할 수 있는 밸런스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하중이동을 너무 어렵게 생각할 필요가 전혀 없어요.
브레이크를 하면 앞으로 하중이 이동하게 되고 그만큼 뒷바퀴에서는 하중이 빠지게 됩니다. 그 상태에서 앞서 말씀드린 대로 브레이크를 떼면서 조향을 하게 되면 우측 앞바퀴에 가장 많은 하중이 실리게 되고, 이 하중을 어떻게 관리하느냐에 따라 코너의 진입 속도가 천차만별로 달라지게 됩니다. 그리고 코너 중간부에는 외측 타이어의 앞뒤 하중이 다르지 않게 잘 유지하고 있다가 코너의 탈출 부분에서는 스티어링 휠을 서서히 풀어주면서 가속을 하면요, 마찬가지로 외측 뒷바퀴 가장 많은 하중이 걸리기 시작하면서 코너 탈출 속도가 붙기 시작하고, 코너를 완전히 빠져나온 상태에서 스티어링 휠이 완전히 풀어지면 두 개의 뒷바퀴에 온전히 하중이 실리고 앞바퀴에서는 그만큼 하중이 빠지게 됩니다. 서킷이나 와인딩에서는 이러한 점 때문에 전륜구동 차량보다는 후륜구동 차량이 유리한 측면이 있어요. 구동 방식과는 상관없이 차라는 물건은 가속하거나 감속하거나 조향하거나 할 때 하중의 이동 방향은 정해져 있거든요. 전륜구동의 경우에는 탈출 가속을 하게 되면 하중은 뒷바퀴로 넘어가는데 앞바퀴로 구동을 하고 있으니까 구동 traction을 온전히 지면에 전달하기가 어렵고 그만큼 가속하는 데 있어서 후륜구동에 비해 어려움이 생길 수밖에 없는 구조가 됩니다. 같은 중량, 같은 마력, 모든 것이 같은데 구동 방식이 전륜구동이냐 후륜구동이냐만 나눠서 보면은 후륜구동이 빠를 수밖에 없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전륜구동의 경우에는 조향과 가속 모두 앞 타이어로 하다 보니까 앞 타이어가 굉장히 혹사당하기도 하고 그 때문에 영향이 있긴 하지만요. 오늘은 하중이동에 대해서만 포커스를 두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니만큼 하중이동 측면만 놓고 말씀을 드렸지만 그 밖에도 후륜구동이 빠를 수밖에 없는 여러 가지 이유가 더 있긴 합니다. 가령 예를 들면 발로 하는 조향 같은 거요. 초보자들은 스티어링 휠을 돌려 조향을 하지만 고수들은 브레이크 페달과 엑셀 페달을 이용해서 조향을 하거든요. 전륜구동의 경우에 여기에서도 후륜구동에 비해 약점이 또 하나 있습니다. 발로 하는 조향에 대해서는 다음 기회에 영상을 통해서 자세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고잉이었습니다.